네, 코인정보 수집가 박터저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 엑스알피고요. 자, 엑스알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트럼프 코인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자, 여러분들 꼭 아셔야 돼요. 트럼프가 코인 오 종 전략자산 비축이라고 해서 가지고 있는 종목들 또는 주목하고 있는 종목들 다 다섯 개 중에 엑스알피가 들어가 있고요. 자, 얼마 전에도 이 트럼프 발언으로 인해서 이렇게 급등 구간 보여주면서 또 많은 분들에게 수익 구간 줬습니다. 여러분들, 어, 실은 엑스알피를 장타로 묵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물론 여기 들어가서 여기 나오시고 딱 털고 나서 한 번 더 이렇게 다시 한번 구간 잡아서 들어가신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요. 여기서부터 쭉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자금도 묵혀있고 여러분들 흐름도 묵혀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추천을 안 드릴게요. 왜냐하면 묵힐 거면 주식으로 가셔야 돼요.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해서 빠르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자, 엑스알피 지금부터 전략적으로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여기가 일 구간입니다. 들어가서 나오시고 여기서 매도하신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지금 이 바닥 구간들, 요 바닥 구간들에서 한 번 더 매도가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셔서 오히려 이쯤에서 한 번 더 살짝 분할, 분할 매수가, 매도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제 여기서 가지고 계시던 거를 여기서 올라갔을 때 일 차, 이제 여기가 이 차겠죠? 삼 차. 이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분할, 분할 매도를 통해서 조금 더 수익을 빼셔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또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겠죠. 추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요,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억대로 넣어놓으신 분들 많은데 억대로 넣어놓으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을 빼시는 분들 진짜 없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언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언제 하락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그냥 통으로 갖고 있는다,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대부분의 트레이더분들은요, 이렇게 단타로 해서 분할 매수 매도 던지면서 충분히 수익률을 뽑아먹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백이라고 했을 때요, 오십은 갖고 계실 때 나머지 오십 같은 경우에는 넣었다 뺐다 하면서 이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수익을 조금씩 더 불려나가시는 걸 하고 계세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장타로 한다라고 합니다. 아, 트럼프 코인이기 때문에 장타로 가긴 가고 대장주이기 때문에 장타로 가기는 갑니다만, 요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타이밍 보시면서 꼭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그 타이밍 잡기가 힘드실 수가 있어요. 일단 트럼프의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고 계속해서 차트를 보시다 보면서 거래량이라든지 매수세 봐야 되는데 잡기가 힘드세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아예 깔끔하게 던져드립니다. 자, 어, 엑스알피는 이렇게 안 던져드리긴 해요. 자, 물론 이제 다른 종목들은 저는 아예 전량 매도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원래대로라면은 우리가 이쯤 이 아랫자리 바닥자리에서 여기서 매수가 들어간 다음에 들어간 다음에 이 박스권 묵히면서 가지고 있다가 여기에서 여기서 쭉 올라가서 털고 나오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박스권을 많이 못 견디세요. 혹시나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냐, 또 약간 떡락해가지고 내 돈이 다 털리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아예 딱 턱 밑에서 자, 턱 밑에서 매수 잡고 아예 머리 끝에서 매도 팔아버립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전량 매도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서 만약에 전량 매도를 안 했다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쭉 떨어지면서 다시 또이또이 구간이 옵니다. 그래봤자 요만큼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아예 전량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코인을 벌어가실 수 있게끔 문자를 넣어드려요. 자, 또 마찬가지죠. 특히 주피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매수가 매도가 전량 매도라고 넣어드리는데, 자, 매수 잡고 매도, 전량 매도하세요 라고 합니다. 쭉 떨어지죠. 쭉 떨어진 다음에 다시 잡고 다시 전량 매도. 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벌써 일 구간, 이 구간을 다 먹고 나오셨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단타로 해서 빠르게 수익을 치고 뺄 수가 있고, 그 단타가 어떻게 되냐면요. 자, 보여드릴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 십이월에 평균 사백만 원대로 오천만 원대 먹고 나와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일월에는 육백만 원대로 육천만 원대 수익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안전하게 단타로, 소액으로, 그래서 리스크가 굉장히 적고요. 그 다음에 실패 확률이 낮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급등 종목을 노리면요, 지금 정말 빠른 기간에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요걸 복리로 빼실 수가 있어요. 자, 복리를 어떻게 빼냐면은 삼십에서 백 퍼센트짜리 곱하기 네 번 하게 되면요, 백이십 퍼센트 또는 사백 퍼센트입니다. 이게 금방 천 퍼센트가 넘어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누군가 연봉 금방 쭉쭉쭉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저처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장주로 묵히는 건 묵히는 거고 장타로 가지고 있는 갖고 있는 건데요. 근데 얘네들 중에서도 이 안에서 단타로 빠르게 수익을 빼셔야만 여러분들이 그동안 털린 거, 그동안 약간 이제 물린 거 다 빠르게 복구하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급등 문자 어떻게 받아보실까 하시면요, 팔삼일오 사육칠구로 이렇게 급등 종목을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 여기 번호로 문자로 정보라고 보여주시면 돼요. 또는 뭐 리플 관련해서는 리플, 또는 뭐 엑스알피, 뭐 헤데라 보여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 종목들 다 체크해서 문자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또 그럴 수가 있어요. 이거 딱 봐도 유료다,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제가 드리는 문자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돈, 금전 요구하지 않아요. 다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린 이유가 채널을 키우기 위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 찍고 문자 보내드리는 큰 힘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잠시 정보 영상 드리고 올게요. 알트코인 이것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미 트럼프 당선 직전부터 어마어마한 폭등을 보여줬었죠. 이때 우리는 이 심상치 않은 흐름으로 큰 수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당선 이후에도 미친 급등, 미친 흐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먹고 나왔다. 바로 십일월에도 폭등을 맞았었는데 일월에도 폭등을 맞았다. 바로 가까이 이 차 폭등까지 먹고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일월 달에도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문자 다 넣어드렸었습니다. 대부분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죠? 오십 퍼센트 이상 먹고 나오셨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트럼프 지금 보시면요. 퇴임 전까지 다섯 배 이상 뛴다. 이후에 상승 때 줘야 될 것. 자, 지금이 바로 적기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임기를 보고 있을 때 아시겠지만은 친암호화폐 성향의 정치를 펼친다고 예견했고 지금 트럼프 자신도 가족들도 코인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섯 배 가까이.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이 대장주가 올라가면 뭐다? 알트코인은 전부 다 올라간다. 자, 이 시점에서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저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도 알트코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자, 바로 밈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비용으로 도전할 때 굉장히 좋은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자, 대선 이후 밈코인 폭등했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삼 점 육이 퍼센트, 페페도 사십육 점 오삼 퍼센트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 뭐 이십사 년도에도 자, 지금 보시면은 팔십팔 퍼센트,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너무나 많은 분석가분들이 예견을 하는 게 뭐냐면요. 강력한 반등 보일 것, 무려 팔백사십 퍼센트, 삼백삼십삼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 자, 밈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굉장히 가벼운 금액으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코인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때가 지난 트럼프 당선 바로 그쯤에 바로 보여줬던 이 알트코인 중에서 밈코인들의 미친 폭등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가상자산의 투자자들 약 사십오 퍼센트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뛰어들었어요. 코인 실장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지 세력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밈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문자 잡고 넣어드렸었습니다. 밈코인 가지고도 수익률 꽤 좋게 나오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밈코인 또는 다른 코인 종목들로 얼마만큼 벌었냐, 이렇게 투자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저도 진짜 오십만 원 가지고 시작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 십일월에는 구백육십삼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정보 나누면서 여러분 통장도 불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내드린 정보 백 퍼센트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엑스알피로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지금 장타로 묵히기만 한다고 해서 다 능사가 아닙니다. 떨어지고 올라갈 때 계속 일희일비 할 것인가, 내가 미쳤다 생각하면서 이걸 뺄까 넣을까 할 것인가 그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여기서 일 구간, 여기서 이 구간, 여기서 삼 구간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셔야만 여러분 통장 불릴 수 있으니까요. 자, 엑스알피 꼭 그렇게 해서 단타라도 조금씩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이런 타이밍 잘 못 잡겠다 싶다, 아니면 나는 다른 종목들 지금 궁금하다, 또는 엑스알피 말고 다른 종목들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여기 아래 보이고 있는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거나 아니면 보고 싶은 종목, 종목을 문자로 넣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급등 정보 문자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 여러분 부탁드렸습니다. 딱 두 가지 부탁드렸죠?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서 전 이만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